대선에 끝까지 완주하겠다 하는 김동연이의 출사표는 매우 그렇게 어느 편에 유리할 것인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 할 것입니다. 민주당 정권 5년의 피로 누적이 되어서 야권의 말하자면 정권 교체를 도우려 하는 그런 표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유나무개를 찍기를 싫어하는, 협오하는 그런 유권자 표들을 김동연이가 흡수해 줄 거다, 이런 말씀이요. 중도표 중은 대략 중도표심은 정권을 심판하라 드는 수가 많거든. 그런 표들이 제1야당 국민의힘으로 가는 것을 말하자면 막아주는 그런 역할이 되기 쉽다, 이런 말씀이요. 그러니까 김동연이한테로 표가 쏠리는 것은 여권도 싫다, 야권도 싫다 하는 그런 중도표 이외에 피로 누적에 의한, 민주당 정권 피로 누적에 의한 민주당을 지지하지만 민주당을 찍기를 거부하는 그런 표들이 김동연이한테로 가게 만들어준다, 이런 말씀이요. 윤석열이한테로 가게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되면 어느 당이 유리할까? 바로 민주당이 유리하게 된다, 이런 말씀이야. 그러므로 김동연이를 음으로 양으로 민주당에서는 도와줘야 할 것이다, 이런 뜻이지. 안철수는 표를 얻어봐야 별로 못 얻을 것 같아. 단지 정의당 표, 심상정의 표가 한 200만 표 먼저 대선에도 나왔는데 그 표가 어디로 갈 것인가? 계속 정의당 심상정의를 밀어줄 것인가? 아니면 김동연이한테로 갈 것인가? 아니면 민주당한테로 올 것인가? 그 표가 심상정의를 미는, 말하자면 지지하는 표가 국민의 힘으로 가기는 힘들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마크롱 마케팅을 한다 하는 김동연이는 상당히 득표를 하는데 매우 유리한 그런 고지를 점령할 수가 있다, 이런 뜻이지.
그러니까 제3지대도 무시할 수 없다 이런 말씀이요. 뭐 안철수가 내가 아반떼인가 했는데 김동연이는 스스로 아반떼를 자처하고 나오고 있어. 그러니까 아반떼란 뜻은 난 잘 모르지만은 말하자면 안철수가 싫어하는 그런 뜻을 말하자면 김동연이는 내세우고 있는데 안철수를 싫어하는 유권자들은 중도표라도 제한적 김동연이한테로 쏠릴 것이다. 이런 뜻이지. 그러니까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골수표, 말하자면 우익표가 있고 극우표가 있고 민주당을 지지하는 골수표, 극좌표, 좌빨표가 있다 이런 말씀이야. 그 나머지는 거의가 중도표, 중도표가 약 30% 정도는 넘을 거예요. 그 표가 만약상 모두 김동연이가 흡수를 하게 된다면 이거 선거판 어떻게 될는지 알 수 없다 이런 뜻이지. 그래가지고 제3지대가 바로 해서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처럼 당선된다면 좌우를 아우르는 그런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 이런 말씀이요. 그러니까 김동연이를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 지금 여당의 민주당의 후보로 경쟁에 나서는 사람들 제일 유력한 자는 이재명이 이낙연이야. 뭐 정세균이 박용진, 추미애 이런 사람들도 막 표를 얻겠지만 그래도 이낙연이 이재명인데 이재명이가 만약상 첫 번 투표에서 50%의 득표를 한다 하면 결선 투표를 거칠 필요도 없다 이거지. 근데 이재명이가 말하자면 민주당 대권 후보로 결정돼 나선다면 절대로 이낙연이를 지지하는 표는 이재명이로 가지 않고 이 생각으로는, 내 생각으로는 거의가 김동연이를 지지하기 쉬울 거다 이런 말씀이야. 이재명이는 쌍욕을 하는 사람, 무례한 사람으로 이미 낙인 찍혔고, 요번에 뭐 경기도 관광공사 그 사장 임명하는데도 그렇게 낙하산 인사라고도 그 말썽이 많잖아. 그래 자진 철거했지만 철회했지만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말하자면 대권 후보로 나서는 것은 민주당에 썩 좋은 그림은 안 된다. 또 더군다나 이재명이 출생지는 경상도 안동 사람으로서 계속 영남 사람만 대통령을 해먹는가? 이런 데서도 거부감을 국민들 유권자들은 갖게 된다. 이런 말씀이야. 다른 도에서도 해먹어야지. 왜 해방 후 경상도 아이들만 8명씩이나 뭐 7, 8명을 넘게 계속 해먹으러 드느냐? 지금 현재 본다 할 것 같으면 전라도에선 김대중이 한 번 해먹고, 충청도에선 윤보선이 문관, 강원도에서도 최규하 문관, 이런 사람들은 다 말하자면 무관들 곤청 겨누는 거, 쿠데타로 인해서 축출되다시피 한 거 아니, 힘이 없어서. 말하자면 다저는 기반이 없어서 그냥 물러간 것 아니야. 그러니 그런데 그렇게 물러간 사람들을 어떻게 말하자면 그 도의 대표라고 대표성을 갖고서 해먹었다 할 수 있겠느냐? 이런 뜻이야. 그러므로 다른 도에서도 해먹어야 돼. 충청도에서도 해먹고 강원도에서도 해먹고. 그래서 늘상 지역 안배를 주장하는 것이 이 강서야. 말하자면 전용위원제식으로 팔도에서 대표를 뽑아가지고 돌아가면서 대통령을 해먹기로. 거포 그 도에서는 어느 경상도면 경상도, 전라도면 전라도 이런 도에서 거듭거듭 해먹는 방법을 막아, 아주 헌법으로 막아 제켜야 된다. 그래야지만 한쪽 도가 치우치게 여러 명씩 한꺼번에 해먹는 것을 막아 제킬 수가 있거든. 왜 이 나라 땅이 어느 지역 땅인가? 어느 지역 땅의 대표만 계속 해처먹게? 나는 이거 절대 반대하는 사람이야. 경기도도 해먹고 서울도 해먹고 말하자면 그래서 온유철이도 해먹어야 되고 이상수도 해먹어야 된다 하는 것이 그래 하는 말이야. 왜 경상도 무리들만 헤쳐먹어? 이 나라 땅이 어찌 저 대륙에서 쫓겨온 흉노 후예들만 해먹게 되는 그런 땅인가 이런 말씀이요. 백제에서도 해먹고 말하자면 낙랑에서도 해먹고 진번에서도 해먹고 이렇게 해먹어야지. 옥저에서도 해먹고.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골고루 해먹어야 된다. 지역 안배를 무시하면 안 된다. 그런데 반공의 세뇌를 받은 강원도 사람들은 경상도의 노예가 되려고 그래. 경상도 사람 그 말하자면 후보 나서는데 거기를 지지하면서 계속 그쪽으로 말하자면 쫑노릇 역할을 하려고 그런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강원도 출신이지만 경상도를 싫어하는 거야. 강원도를 싫어하는 거야. 경상도만 아니라. 왜 바보처럼 자기네 대표를 말해 조순이처럼 권성동이 이런 사람들 내세워서 대통령 하려 들지 않고 어떻게 말하자면 계속 경상도 놈들만 지지를 하느냐 이런 말씀이요. 그러니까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지역 안배를 두어서 골고루 해 먹어야지. 아, 경상도 사람 해먹고 전라도 사람 국무총리 임명한 그거 다 하나의 가소로운 일이요. 그거 말하자면 노예로 부려먹는 거예요. 대통령이면 임금이면 대통령이 임금이면 그 밑에 사람들은 전부 신하요. 노비요. 노비. 중국말로. 중국 사극 보지도 못했어. 다른 사람들은 전부 노비라 그러잖아. 그러니까 골고루 해먹어야 돼. 민주주의 세상엔 골고루 지역 안배를. 국회의원도 상원의원, 하원의원 제도를 실시해서 상원의원은 지역 안배적으로 그 대표를 뽑아야 돼. 하원의원, 지금 현재 국회의원은 뭐 주민 수대로 그렇게 대표를 뽑는다 해도 그래야지만 균형이 잡힌 그런 국가 발전을 이룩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경상도 땅만 그렇게 해방 후 말아 산업혁명을 일으키다시피 해가지고 거기 그 바닷가로 쭉 온갖 공해산업을 말하자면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거기로 인구가 집중적으로 몰려들게 하고 구미공단이 뭐 이런 데를 몰려들게 해서 그걸로 다른 도에서 그리를 다 전부 다 아마 가서 벌어먹게 하는 거, 이주를 하게 하는 거. 다른 도에서는 탄압을 심하게 하면서 농촌에 있는 사람 농촌에서 살지 못하게 하도록 공무원들, 면서기, 군서기를 동원해서 말하자면 집기 좀 뭔가 위법한 사항이 없는가. 특히 농촌에 사는 사람들은 산림법으로 다스려. 나무 하나라도 마음대로 베개 베어 떼는 법이 없거든. 그런 걸 갖고서 백성들을 골갔다 이런 말씀이야. 그러고 밀주 해먹는 거, 술 해먹는 거 이런 거 가지고. 그래 백성들을 꼬마 민초들을 들들들들들 볶은 것이 바로 공무원 놈들이야. 그런 놈들 다 죽창 세례를 받아야 되는 거야. 해방 후 헤쳐먹은 이장, 면장, 수신제가 취급평전화, 동장, 통장, 면장, 군수, 시장, 경찰서, 부장, 장차관 할 것이 모두 그래 숙청해서 배따지 죽창을 퍼부어야 된다는 게 이 심의 한결같은 주장이 알겠어 이 새끼들아. 저절로 욕설이 나와.
반드시 원수 복수 응징을 해야 된다. 전부 다 반공을 빌미로 삼아서 매국노 앞잡이, 양키 앞잡이, 외놈 앞잡이 하던 놈들이 다 살아나가지고 헤쳐먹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놈들 다 눈가를 다 까재피고 대가 빨리 독을 팍싹 깨기서 꼬재, 대꼬재로, 새꼬재로, 정수리수 똥꼬약까지 확 깨가지고 그만 바베큐 틀에 돌리자는 거야. 그래서 인육을 씹자는 게, 인육을 씹어 먹자는 게 이 짐이 한결같은 주장이 알겠어? 그러니까 그렇게 복수 응징을 하려면 중도파 김동연이를 미는 표가 많이 나와서 계속 좌빨 정권이 자꾸 우빨 매국노 놈들은 지지눌러 탄압을 해서 대갈빨을 다 꼭대기 팍해 여지껏 해쳐먹던 놈들은 다 때려잡아 죽였어. 우리가 남이가 하면서 저찌리를 헤쳐먹고 뭐 지금 국민들한테 돈 나눠주는 거 포퓰리즘이니 뭐니 하면서 저찌리를 헤쳐먹었잖아. 자기네 찌들만. 자기네 찌들만 헤쳐먹은 놈들은 배따지 다 죽창 코로나를 다 찔러줬어. 죽여버려야 된다. 이 복수 응징을 해야 된다. 당연 우리 적폐청산, 당연 우리는 알아서부터 적폐청산, 복수 응징을 하고 난 다음에 세계를 다스려야 돼. 그게 바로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압천상이야. 귀신 저짝도 저짝에 우위 매국노를 돕는 귀신놈들은 다 때려잡아 옥에 가둬야 돼. 선상을. 그러기 위해서 우선 조상 무덤을 한 무덤을 능이고 뭐고 다 판에 치워가지고 시골을 다 가면 쳐야 돼. 그래서 힘을 못 쓰게 해야 돼. 풍수적으로 힘을 써가지고 그따위 못된 짓을 여지껏 했거든. 해방 후. 그리고 해방전도 그렇고 안동김씨 60년 세도 다 풍수를 헤쳐먹은 거야. 그러니까 그런 무덤들 다 판에 튀어야 돼. 원수 갚아야 돼. 뭐 철자리 철자리 말 다 산맥을 똑똑 끊고 또 막 큰 못을 만들어. 무덤을 훅 푹 파헤쳐가지고 황지처럼. 강원도 태백시 황지가 있잖아. 그게 황부자가 못된 짓 돼가지고 그게 집이 무너지고 뭐 연못이 됐다 그런 전설이 있어. 그런 식으로 가지고 전부 다 무덤을 푹 파가지고 아주 연못을 만들어야 돼요. 원수를 갚아야 된다 이런 말씀이 알겠어? 그러지 않고는 안 돼. 반도 복수 응징해서 최충헌이 좀 만적이 해먹어야 되고 상전벽해를 입어서 홀로덩 뒤져봐 엎어가지고 원수 갖고 다 뜯어먹고 반드시 최충헌이 좀 만적이 패당이 해먹어야 돼. 우리도 산삼노공 해고서 민초들도 하발치 민초들도 훌렁 뒤잡아 정승판서 해먹고 그게 민주주의라 이렇게 <laughs> 명분도 알아서 기술기타가 이렇게 위선자 놈들 <laughs> 속여가지고 정권 잡는데 지금 이용하고 있지만 그렇게 민초들이 해먹고 훌러덩 뒤잡아갖고 민초들이 하루 아래서부터 반란을 일으켜 말아서 뒤잡아 엎어서 쿠데타를 일으켜서 말하자면 볼셰비키 혁명처럼 뒤잡아먹고 해체먹고 정승판서 해먹던 다 배따지 때려서 눈가를 꾹 배따지 다 때려 죽여버리고 말하자면 최충헌이 좀 만저기가 정수판서 왕후장성을 해먹어야 된다. 이런 말씀이야. 그게 지금 민주주의라는 미명 아래 표를 얻는 그런 방법으로 지금 이용되고 있잖아. 얄팍한 술수를 쓰는 정권 탈취하려고 하고 정권 계속 집권하려 하는 놈들 무슨 당을 만들어가지고 그래. 그런 놈들도 다 잘못되면 배따지 다 죽창코라를 받아서 다 죽일 놈들이지. 그래 그냥 놔둬도 맞네. 원수를 갚아야 돼. 그러기 위해선 김동연이 같은 중도파, 마크롱 대통령 같은 중도파가 말하자 힘을 써가지고 대통령이 당선돼서 좌우놈들을 다 몰락을 시켜가지고 다 가면 지지 눌러 탄압을 해서 다 뒤집뿌리. 여지껏 뭐 7번 8번 4번 5번 헤쳐먹던 국회의원 놈들 모두 눈깔 뽑고 배다리 칼로 찔러서 대가 뻘 팍 원수 갚아야 돼. 그게 입을 해서 18이 막 수구수구 찌글벅적 찌글벅적 끓고 있다. 육두문자가. 예, 요번에 여기까지 강론하고 마칠까 합니다. 그러니까 김동연이가 대통령에 말하자면 당선되게 해야 된다. 그래야지만 좌빨 정권한테도 유리하게 된다. 심상정이 표를 어떻게 흡수해야지만 좌빨이 유리할 건가, 이것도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된다. 이런 데 대하여 강론했습니다. 우익 매국노 새끼들은 당선되면 안 돼. 그런 놈들 당선되면 팍 쏴 죽여야 돼. 원수 갚아야 돼. 알았어? 예, 여기까지 강론하고 다음에 강론 드릴까. 원수 갚아야 할 줄, 원수 갚을 줄 알아. 박정희를 김재규가 팡 쏴 죽여서 우리한테 자유를 주듯이. 그런 자가 또 이 세상 나올 줄 알겠어? 김재규 장군 만세 만세 만만세. 김재규 장군이 우리한테 자유를 준 거야. 알겠어? 안 그러면 김정은이 정권 3대 세습 정권보다 더 지금 어려운 처지에 남한 국민이 처하게 됐어. 그런 걸 김재규 장군이 박정희 도당 그 독재자를 팡 쏴 죽임으로 인해서 안가에서 궁정동 안가에 팡 쏴주고 술 처먹고 띵까뽕 하며 염색하는 것을 팡 쏴 죽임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한테 자유가 이만큼이라도 오고 이런 말을 함부로 하게 되게 되어 있었다. 되게 되었다. 이런 말씀이야. 그러니까 반드시 앞으로도 우익 놈의 새끼들이 해먹은 그렇게 팡 하고 그 전에 여운형, 송진우 다 김국 그래서 저놈들에서 팡팡팡 쏴 죽인 거 아니야. 그 반대로 이제 반대로 팡팡팡 말하자. 육영수 박정희 쏴 죽이듯 팡팡 쏴 죽이는 그런 자가 나오게 될 거다. 이런 말씀이 알겠어? 육두문자가 막 입에서 지글벅적 끓는다. 예, 그렇게 반드시 복수 응징 받을 줄 알아. 절대 그냥 안 합니다. 여기까지 강론하고 다음에 강론을 펼칠까 합니다. 반드시 마크롱 같은 제3지대 사람들이 힘을 써야 된다. 그것은 김동연이를 꼭두새로 하는 그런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이다. 예, 여기까지 강론하고 다음에 또 강론을 드릴까 합니다. 썩을 놈의 새끼들.